안녕하세요, 깡정입니다. 제가 골프를 배운 지 이제 3개월이 조금 지났거든요. 근데 그동안은 엄마 채를 빌려와가지고 연습을 하다가 근데 연습을 하면 할수록 골프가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 채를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저는 야마하페미나 여성 풀세트를 구매했습니다. 네이버 스토어 SB골프라는 곳에서 구매했고요. 스토어 할인받고 네이버 적립금 받고 막 이러니까는 저는 총 구매 금액이 195만원에 풀세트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클럽 구성은 드라이버, 우드 4번, 7번, 유틸리티 5번, 퍼터, 그리고 아이언 세트까지 구성되어 있어요. 샤프트도 굉장히 가볍게 나와서 스윙도 편하고 탄성도 좋아서 초보 여성분들이 사용하기 안성맞춤일 거예요. 아이언을 제외하고 모든 클럽에 헤드 커버가 있습니다. 아이언 커버가 없는 게 조금 그러긴 했어요. 아이언 세트 구성은 6번부터 시작해서 S까지 있습니다. 보통 저렴하게 나온 여성 풀세트 구성을 보면은 A 웨지가 빠진 경우가 좀 허다하더라고요. 근데 야마하페미나 여성 풀세트에는 A 웨지가 들어있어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가방 구성은 캐디백, 보스턴백, 파우치백, 그리고 조그만 파우치가 하나 더 있는데 알고 보니까 야마하페미나 전용 아이언 커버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따로 아이언 커버를 구매했습니다. 자크를 열면 손잡이형 캐리어가 있습니다. 아주 편하죠, 이거 있으면. 저는 신발 주머니를 항상 따로 들고 다녔거든요. 근데 가방 앞쪽에 공간이 여유로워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신발을 보관할 거예요. 그리고 장갑이나 볼, 티 같은 것들도 양옆으로 주머니가 많이 있어서 여유롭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제가 아직 많이 꼴린이어가지고 채에 대한 설명이 정말 부족한 영상이었지만 야마하페미나 풀세트를 알아보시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